네, 오늘은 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제가 운동을 오래 했잖아요. 운동을 오래 하고 은퇴를 하고 나서 사회에 나오고 나서 깨달은 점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많은 선배님들이 먼저 은퇴를 하시잖아요. 은퇴를 하시면 항상 하, 하는 말들이 있어요. 뭐 선수할 때가 가장 좋았다, 음, 즐겨라, 준비 잘해라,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지금이라면 그 말들을 좀 알 것 같아요. 왜 선배님들이 그런 말들을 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음, 이거 같아요. 사회에 나오니까 코치가 없어요. 운동할 때는 코치님이 있잖아요. 코치님들은 우리 선, 선수들의 이제 장점, 단점 이런 것들을 잘 알아가지고 어, 훈련 방향도 잡아주시고 부족한 면은 이제 훈련을 시켜주시고 이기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어, 방향성을 제시를 해주세요. 뭐 학교를 다니면 선생님이죠. 선생님이 계속 옆에 붙어 다니는 거죠. 그래서 농구에만 집중할 수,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이제 도와주시는 거죠. 그러면 선수는 딱 목표만 가지고 운동만 하면 돼요. 운동만 열심히 하면은 어느 정도 성과는 나와요. 저도 고등학교, 대학교, 어, 프로까지 가면서 항상 코치님이 옆에 있었어요. 훈련만 했더니 평균 이상의 실력을 가지게 됐던 거고, 제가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성과를 보일 수 있었던 거죠. 프로, 프로 은퇴하고 나서 사회에 나와보니까 누군가 나를 이끌어줄 사람이 없어요. 누군가 방향성을 제시해줄 사람이 없어요. 모든 걸 혼자 해내야 되고 혼자 결정해야 되고 혼자 해결을 해야 돼요. 운동할 때는 몰랐는데 은퇴를 하고 보니 아, 코치의 소중함을 알았던 거죠. 제가 사업을 하는데 어떤 분야에서 먼저 성공하신 분이, 대표님이 옆에 제 옆에 계셔가지고 이 사업에 대해서 방향성을 제시를 해주고 어떻게 하라 훈련도 시켜주시고 막 알려주세요. 한 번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매일 옆에 붙어가지고 분석도 같이 해주시고 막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운동선수에게 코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 얼마나 쉬워요. 사회에는 그런 코치들이 없다니까요. 누가 어떤 대표님들이 와가지고 나 일하는데 와서 옆에서 붙어가지고 계속 훈련시켜주고 어, 성과를 높이게끔 도와주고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요즘에 뭐 자기계발서나 아니면은 어, 성공하신 사업가 분들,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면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선행기업들, 그 다음에 먼저 성공하신 분들을 벤치마킹 하라고. 그래서 벤치마킹이라는 게 먼저 하셨던 분들의 잘된 점을 따라해가지고 똑같이 따라하면서 경험을 쌓고 자신만의 노하우를 얻어가는 거잖아요. 선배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고 뭐 노하우라든지 선배님들도 어, 잘 알려주시죠. 자신만의 노하우도 알려주고 하는데, 그리고 제가 다른 사업에 다른 대표님들도 만나보시, 만나보고 다른 성공한 사업가 분들도 만나서 얘기를 해보고 그러면서 사업적으로 조언도 구하고 많은 것들을 물어보고 하는데, 그분들도 어, 자신만의 노하우를 알려주는데 자세하게 알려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많은 분야에서 다양한 방향성이 있는데 그 방향성이 옳은 방향성이 아니, 아닐 수도 있거든요. 자기한테 맞는 방향성이 아니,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러프하게 알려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본인, 제가 다 해야 되거든요. 제가 다 테스트를 해보고 시도를 해보고 실패를 해보고 거기서 느낀 점을 얻고 다시 어, 나은 개선을 하고, 이런 것들은 본인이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어, 처음에는 제가 좀 서운한 것도 있었어요. 어, 좀 알려달라는데 왜 안 알려줄까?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이해하죠. 아, 안 알려준 게 아니, 아니라 알려줄 수가 없었던 거구나. 본인이 시도해야 될 부분이 있으니까 얘기를 해줄 수가 없었던 거죠. 왜냐면은 자신이 이렇게 해서 성공을 했지만 이 분야, 제가 하려는 분야에서는 또 다를 수도 있는 거고, 같은 분야라도 할지라도 방향성이 다를 수 있으니까. 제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그 힘들었다는 게 저도 모르게 이런 코치님한테 의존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코치라는 존재에 대해서 의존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저는 지금 드는 생각이 오히려 운동할 때는 좀 더 깔끔했다. 응? 좀 더 나은 경기력을 위해서 노력만 하면 됐으니까요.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운동선수라면 코치님 두려워하지 마시고 계속 질문하세요. 많이 물어보고 그분의 노하우를 많이 얻으세요. 그러면은 조금 더 빠르게 지름길을 알려주실 거예요. 본인에게 맞는 부분을 어, 조언을 많이 해주실 겁니다. 코치님한테 배우라는 게 코치님이 시키는 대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어, 방향성을 제시해주기 위해서 엄청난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그런 점을 배우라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코칭을 하고 있는지를 배우게 된다면 본인이 운동을 은퇴하고 나서 사회에 나왔을 때도 분명한 도움이 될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시행착오를 안 해도 될 거랍니다. 지금 옆에 코치가 계신가요? 아니면 멘토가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 분야에 지름길을 걷고 계신 거예요. 저는 저만의 길을 만들고 있어요. 어, 왜냐면 저는 베트남에서 농구교실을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농구를 통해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먼저 가신 분이 없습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제가 처음 그 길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힘들지만 이 사업을 성공을 시켜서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 코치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네요.